이번에 어디 아파트 대박 청약 떴다는데 여기는 꼭 넣어야 돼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우리가 저번에는 뭐 일반 공급, 특별 공급 어떤 게 더 나한테 가능성이 있을지를 알아봤어요. 이번에는 하나 더 들어가서 내가 넣을 수 있는 아파트 금액대를 알아보는 방법 가볼게요. 괜히 돈 없는데 엄청 비싼데 넣었다가 당첨돼도 또 문제거든요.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항상 좋게 될 가정만 하고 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금액대를 셀프로 알아보는 방법 알아볼게요. 자, 우리가 드디어 청약에 당첨이 됩니다. 상상만 해도 너무 기쁘죠? 청약은 무조건 당첨되고 생각해도 돼 라는 생각 때문에 그냥 그 뒤에 어떤 프로세스가 있는지도 모르고 무턱대고 무지성 청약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알고 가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저축을 해야겠다는 약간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영상이거든요. 이번 영상 나랑 너무 먼 얘기 같더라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청약에 당첨되고 돈을 납부해야 되는 거는 크게 세 단계를 거칩니다. 계약할 때 계약금 납부, 아파트를 건설하는 도중에는 중도금 납부, 입주하는 시기에 잔금을 납부하게 돼요. 계약금, 중도금, 잔금의 순서겠죠. 통상적으로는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 퍼센트로 나눠져요. 계약금은 보통 체결 후에 일 개월 이내 납부해야 되는 돈이에요. 십억짜리 아파트면 계약금은 십 퍼센트인 일억인 거죠. 그리고 계약금은요, 우리가 갖고 있는 돈으로 납입을 해야 합니다. 유일하게 대출이 불가하다. 그래서 이 대목에 너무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죠? 계약금도 없으면 청약은 안 하는 게 나아요. 내가 분양가 십억짜리 아파트를 넣어? 근데 계약금 일억 필요하죠? 근데 난 일억도 없어. 그러면 넣지 마세요. 우리가 계약금 납부한다고 나머지 구십 퍼센트를 다 대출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자, 일단 쭉쭉 가볼게요. 아파트는 이제 입주하기까지 보통 이, 삼 년 정도 걸리는데요. 그 사이에 중도금을 내게 된다고 했어요. 중도금은 오, 육 개월에 한 번씩, 분양가 십억인데 중도금이 육십 퍼센트다. 그러면 육억을 내게 되는데, 그렇다면 중도금 일 회차마다 일억씩 납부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어떻게 육 개월마다 일억을 내요? 먼 돈이 있어서. 그래서 중도금이 대출이 나옵니다. 잔금과 비교해서는 훨씬 수월하게 나오는 대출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대출이니까 당연히 이자가 발생하겠죠, 여러분. 돈을 빌리는 거에 대해서. 육억에 대한 대출 이자면 너무 말만 들어도 살벌하잖아요. 그런데 시행사가 그 이자를 대신 내주는 중도금 무이자 조건을 걸고 나오는 분양권들도 있긴 해요. 그런 건 분양가 자체가 애초에 좀 높게 나오거나 아니면 남들이 좀 선호하지 않는 집일 경우에 뭐 마케팅 측면에서 중도금 무이자입니다, 일단 넣어보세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중도금 무이자가 아닌 건 뭘까요? 당연히 유이자겠죠? 보통 중도금 이자 후불제를 채택해요. 이자를 잔금 치룰 때 함께 납부하는 거예요. 자, 근데 시간이 흘러서 잔금 낼 때가 됐어요. 여러분 중도금 육십, 잔금 삼십 퍼센트라고 했죠? 내가 육십 퍼센트 대출 이미 받았는데 잔금 삼십 퍼센트까지 전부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어렵겠죠. 그러면 누구나 다 청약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알고 가야 될 게 있어요. 중도금 대출은 분양가를 기준으로 대출이 나오고요. 나머지 잔금 대출은 분양가가 아니에요. 케이비 시세를 기준으로 나옵니다. 케이비 시세는 보통 분양가보다 높게 측정되는 경우가 많고요. 상승기에는 또 더욱 그렇기 때문에 대출이 좀 가능해진다. 반면에 하락기일 때는 그만큼 좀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계약금 십 퍼센트는 내 돈으로, 중도금 육십 퍼센트는 대출을 받는데 이자는 후불제로, 그리고 잔금 때 대출을 받아서 중도금 상환하고 잔금을 치른다. 이것까지는 이제 이해가 됐을 거예요. 그쵸? 뿅아리들 똑똑하니까? 자, 그러면 진짜 찐으로 필요한 현금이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볼 건데요. 매매를 해서 전세를 줄 수도 있고 내가 실거주를 할 수도 있고 팔 수도 있는 건데요. 진짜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이제 청약에 당첨이 된다는 거는 실거주 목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제일 많잖아요. 그래서 실거주 관점으로 얘기를 해볼 거고요. 전세를 주려면 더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예시를 뭘로 들까 하다가 최근에 서울 청약 나온 거 있어요. 정말 따끈따끈하게 마포자이 힐스테이트 라첼스라고 공덕에 위치한 자이 브랜드 아파트가 있어요. 경쟁률이 진짜 미쳤어요. 일반 공급 일 순위 기준으로 국민평형의 경쟁률이 제일 높은 타입이 백 대 몇일 거예요. 백 몇 대 몇. 물론 더 파격적인 청약이 많지만 일단 서울 청약 기준으로 제일 최근에 나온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팔사는 크니까 더 비싸고요. 일단 오구 에이 타입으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있는 타입으로 볼게요. 자, 최고가 기준으로 십삼억 사천칠십만 원이 나왔어요. 이걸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왜 최고가 기준이냐? 제가 보수적으로 볼 거라서 그래요. 지금 사 층만 돼도 십이억대로 끊는 건데 동호수는 추첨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걸릴지 모른다. 입주 예정은 이천이십칠 년 삼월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천이십사 년 칠월 기준으로 남은 거는 삼십이 개월이죠. 지금 삼 년 좀 안 되는 상황으로 남은 거예요. 제가 현금 이억을 갖고 있는 무주택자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계약금 십 퍼센트인 일억 삼천사백만 원 낼 수 있죠. 중도금은 보니까 이자 후불제라고 되어 있네요. 무이자가 아니라 유이자다. 입주 전까지 대출금을 상환하거나 담보대출로 전환하면 돼요. 저는 일반적으로 받는 주담대 생각해서 주택담보대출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쭉쭉 이어가 볼게요. 그러면 중도금까지는 괜찮다가 이제 주담대를 받는 거잖아요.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는 건데 대출에는 크게 세 가지 규제가 있어요. 어렵게 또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해하지 않아도 되니까 일단 들어보세요. 엘티브이, 디티아이, 디에스알이 있어요. 집 가격 기준으로 대출을 정하는 엘티브이, 내 소득 기준으로 대출을 정하는 디티아이, 디에스알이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집 가격 높을수록 대출 많이 나오는 거고 내 소득이 높을수록 대출 많이 나와요. 규제가 힘든 건 엘티브이, 디티아이, 디에스알 순서고요. 이 세 가지 요건을 다 충족해야 대출이 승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좀 비틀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디에스알을 충족하면 어, 대출이 어느 정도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하겠죠? 우리가 집 가격 기준으로 대출받을 수 있는 금액을 정하는 건 하나, 엘티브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분양가가 아닌 감정가, 케이비 시세를 기준으로 가격이 나온다고 했죠. 신축이기도 하고 보통 감정가가 분양가보다 높은 경우가 일반적이긴 해서 분양가보다는 좀 더 많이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이것도 사람 일 모르니까 보수적으로 분양가 기준으로 잡고서 한번 계산해 볼게요. 무주택자에게는 엘티브이가 칠십 퍼센트까지 나와요. 비규제 지역 기준이라고 했는데 현재 규제 지역은 어디다? 용산이랑 강남 삼 구밖에 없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는 데는 공덕이잖아요. 마포.
비규제 지역입니다. 분양가의 칠십 퍼센트라고 하면 구억 삼천칠백만 원이 나와요. 와, 그럼 내가 냈던 이 계약금이랑 대출금을 뺀 이억 육천팔백만 원만 현금으로 더 마련하면 되나? 그게 아니라는 거죠. 최종 보스는 디에스알이라고 했잖아요. 얘가 이제 그만큼 대출을 받게 해줄 거냐 안 해줄 거냐를 걱정하게 됩니다. 그럼 일단 우리는 맥시멈 금액까지는 일단 확인을 한 거예요. 디에스알은 소득이 높으면 한도가 높은 거거든요. 대출금이 많아지면 그만큼 월에 우리가 갚아야 되는 이자 그리고 이제 원금이 늘어나잖아요. 그럼 소득이 진짜 낮은 사람이 그걸 다 대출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장 이 상환을 해야 되는데 파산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소득 대비 대출 한도를 정하는 디에스알이 있는 건데 요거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어, 사십 퍼센트 어떻게 정하냐? 부동산 계산기로 정말 쉽게 계산을 해볼 수 있어요. 저도 못해요, 계산하라고 하면. 자, 이렇게 세팅을 하고 계산을 해볼게요. 연소득 오천으로 계산을 하면 팔십이 퍼센트 나오니까 안 되고요. 일억 천은 되는 사람이 사십 퍼센트 안에 들어와서 그 금액을 대출받을 수 있네요. 너무하죠, 여러분? 그래도 신혼은 부부 합산 소득으로 디에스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조금 더 숨통이 트이기도 하고요. 개인도 연소득을 그대로 반영하는 게 아니에요. 장래소득 인정을 해주는 게 있거든요. 젊은 사람들은 소득이 분명히 점점 늘어날 텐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감안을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안 좋은 소식은 스트레스 디에스알이라고, 이름부터 스트레스죠. 디에스알이 더 빡세집니다. 이게 구월부터 시행이 될 거라서 그 전에 모집 공고 올라온 것까지는 괜찮은데 그 뒤에 올라오는 이제 애들은 내 소득이 같아도 대출 한도가 이때에 거 당첨된 거랑 지금 거 당첨된 거랑 다르다는 거예요. 대출 한도가. 어쨌든 일단 디에스알 풀로 된다고 가정을 하고 계산을 쭉쭉 해볼게요. 분양가에서 대출금을 뺀 이억 육천팔백만 원을 이 년 칠 개월 동안 우리가 더 모아놔야 하는데 내가 기존에 이억 있다고 했잖아요. 이억 모은 어, 생애 최초 주택 구입을 하는 뿅아리인 거지. 그러면 계약금 내고도 남은 돈이 육천오백만 원이 있으니까 이억 이백만 원 정도 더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얘만 필요하냐? 법무비, 취등록세, 기타 등등 이 취득할 때 드는 부대 비용들이 또 있습니다. 그런 것도 부동산 계산기에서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만 해도 또 몇 천이 나가요. 그리고 중도금 이자도 후불제였잖아요. 요즘 같은 고금리 시기에는 이 중도금 이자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지. 여러분, 그래도 이렇게 가정을 하고 제가 대출 이자 계산기를 한번 돌려봤거든요. 요 정도 나옵니다. 진짜 장난이 아니다 이거는. 이자만 월 오백만 원 이거 감당됩니까 진짜? 이게 내 소득이 진짜 직장의 노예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이거 어떻게 보면은. 물론 제가 상환 금액을 사십 년을 잡아놨다고 해도 삼십 년을 잡아놨다고 해도 어, 그때까지 내가 무조건 돈을 납부해야 된다 이런 건 없어요 여러분. 매매하면 돈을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요것 같은 부분은 또 너무 겁을 먹진 않아도 된다. 내가 집을 뭐 평생 안고 어화둥둥 살 거 아니고 뭐 중간에 또 갈아타고 할 거면 어, 그거까지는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뿅글님, 그러면 저는 연소득 오천 정도 나오는데 이런 청약은 무조건 포기를 하면 되나요? 자, 연 오천이면 러프하게 한 사억 정도 대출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이 집을 사기 위해서 필요한 최소 현금이 지금 팔억이 되는 거예요. 팔억. 이런 식으로 역산을 해서 가면 돼요. 현금 팔억이 없으면 현실적으로 이제 눈을 낮춰야 됩니다. 한 육, 칠억대 집 보면은 그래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뭐 일, 이억 모아서 내 집 마련 가능하다고 보긴 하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첫 집부터 막 십억을 넘는 그런 집을 사겠어요. 첫 집인데. 물론 더 낮은 집을 살려고 해도 대출이 필요하긴 하잖아요. 그래서 주택평가액 육억이 넘지 않는 집을 알아볼 거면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내 집 마련하는 게 결국 신혼집 장만하는 게 되게 큰 거잖아요. 남편이랑 합산 총소득이 팔 점 오천만 원 이하라면은 전 디딤돌 대출 활용할 것 같아요. 대출 한도는 뭐 사억 이내인데 그래도 뭐가 좋냐? 금리가 좋아요. 연 이 점 일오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 나오는데요. 우리가 집 살 때는 정말 거액을 대출받기 때문에 이 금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자 얼마나 낼지가. 이게 시중 금리보다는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을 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 그걸 상환하면서 인생을 살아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잘 알고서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하지만 대출 한도에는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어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좀 쉽게 간단하게 알 수 있게 계산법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삼 년 뒤, 이 년 뒤에 또 대출 규정이 어떤 식으로 바뀔지도 모르고 지금 당장도 또 어떤 정책들이 쏟아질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냥 현재 기준으로는 이렇다라는 거고, 이게 제가 지금 완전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사실 뭐 개개인마다 조금 더 다를 수도 있고 어 조금 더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정말 간단하게 우리가 얼마 정도 청약을 넣어볼 만할까, 지금 내 수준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라고 감안을 하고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원래 이런 것도 주변 사람들 계산만 해주다가 어? 이거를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알려주면 좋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laughs> 그런 거라서 아마 좀 재밌게 보실 분들은 재밌게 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계산을 열심히 해보시고 이해가 안 가면 두 번 세 번 돌려가면서 아, 그러면 나는 지금 뭐 청약홈에 이런 이런 분양건들이 나와 있는데 아, 나는 이런 것까지는 노려볼만 하구나, 이런 거는 좀 안 되구나를 일 탄, 이 탄 영상 잘 비교해서 보면서 초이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